필수 지방산 오메가3. 좋은 건 알고 있지만 참기 힘든 비린내. 100% 식물성 오메가3 지리산초보감. 지리산 청정골에서 자란 100% 국내산 산초를 저온 압착 방식으로 추출해 원재료 영양을 그대로 담았습니다. 개별 PTP 포장으로 산패, 산화 방지. 하루 4캡슐로 비린내 걱정 없이 채우는 필수 지방산. 산초 오일 99.5%, 필수 지방산의 산화를 막기 위한 비결. 항산화제 비타민 A, 비타민 E 0.5% 함유. 우리 땅 산초 열매 100%로 담아 만든 식물성 오메가3 바이오산 지리산초보감.